여러분, 보세요. 1타 강사와 함께하는 새로운 전략 시스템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룰렛 전략으로 이렇게 한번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금액부터 1달러 칩으로 바꾸도록 하고요.
Welcome to the table. Place your bets, please.
우선은 split 게임인데요. 우선은 첫 번째 3개 split을 잡고 가요. 그리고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3달러 스타트입니다. 23번 적중했죠? 이렇게 9달러 같은 위치에서 같은 금액으로 베팅 들어갈게요.
No more bets.
25번 이렇게 미적중이죠? 이렇게 되면 또 세 군데 들어가고요. 두 배로 올려줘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No more bets.
총 미적중일 경우에는 9 street, 9개의 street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됐고요. 현재 $18 수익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3달러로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No more bets.
3 split 9번이죠. 그러면 저는 이제 rebet을 누르고요. 그리고 나왔던 9번이 포함한 first dozen에 1달러씩 하고요. 그리고 두 배로 그리고 스핀 들어갑니다.
No more bets.
현재 $15 수익 보고 있고요. 32번은 미적중이죠. 오케이, 이제 여기에서 재베팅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또 3개를 또 택하시면 돼요. 달러씩 그리고 여기서 더블을 누르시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9 split이 된 거죠. 이렇게 스핀 들어갑니다.
No more bets.
1 dozen에 구멍이 하나, 세 번호 이렇게 있죠. 14번은 적중이죠. $12 재베팅 누르고요. 한 번 더 수익 얻을 수 있도록 할게요.
No more bets.
그리고 여기서 적중하게 되면은 다시 이제 베팅을 리셋하게 되는 거죠. 23번 됐습니다. $12 보시면 $27 수익 받고요. 그러면 23번 나온 second dozen에
No more bets.
3달러 이렇게 3 split으로 베팅 들어갑니다.
1번 나왔고요. 이렇게 그러면 rebet 누르고요. 1번, 9번, 그리고 있는, 그리고 4, 5, 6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12 베팅으로 6 split 이렇게 잡았어요.
No more bets.
33번 한점 반대쪽에서 나왔네요. 이렇게 rebet 들어가고요. 2달러씩 갔으니까 33번 그리고 25번 그리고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그리고 더블 $36의 베팅으로 9 street coverage가 굉장히 높죠.
No more bets.
물론 구멍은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요. 네. 이런 경우에는 다시 마틴으로 $72로 베팅 들어가시면 되고요.
No more bets.
현재 마이너스 24불이고요. 19번. 어이구, 또 구멍으로 들어갔네요. 오케이, 여기서 $144.
No more bets.
Seed money는 탄탄하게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 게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죠? 16번 적중했고요. 현재 $48 마이너스입니다.
No more bets.
스핀 한번 돌아갈게요. 오케이, 그나마 coverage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성공할 확률이 높죠. 이렇게 13번 적중했고요. 이렇게 현재 session win이 제로네요. Profit. 이렇게 한 번 더 rebet 누르고요. 여기서 성공하면 리셋 들어갑니다.
No more bets.
베팅 금액. 이렇게 8번 어떻게 됐을까 볼게요. 예, 적중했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제 다시 8번이 나왔던 1번이 나왔던 10번, 11번, 10번 이렇게 해서 $3로 현재 베팅 들어가요.
No more bets.
스핀 들어갔습니다. $48 현재 수익 보고 있고요. 12번 적중했습니다. $9의 수익입니다. 그러면 $57 수익 받고요. 오케이, 그러면 같은 금액 $3로 3 split 한번 베팅해 볼게요.
No more bets.
오케이, 9번 연속 두 번 적중했네요. 오케이, 그러면 rebet 다시 누르고요. 또 한번 스핀 한번 가볼게요.
No more bets.
어렵지 않죠, 여러분? 3 split으로 시작해서 6 split 그리고 9 split까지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요. 31번이 포함한, 29번이 포함한, 그리고 33번이 포함한 이렇게 해서 두 배로 스핀 들어가겠습니다.
No more bets.
현재 $63 수익 보고 있고요.
이렇게 4번. 4번은 미적중입니다. 이렇게 누르고요. 13번 있네. 그리고 16번 있네. 그리고 이렇게 한번 가보고요. 2배 $36의 베팅 금액으로 스핀 돌아가 봅니다.
No more bets.
9번 적중일까요? 적중했네요. $12. 현재 $63. 다시 한번 여기에서 profit을, 수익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얻고 나서 리셋을 들어가는 거예요.
No more bets.
베팅 금액을. 10번, 요건 미적중 같은데? 아니구나. 적중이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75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베팅을 이렇게 $3로 다시 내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No more bets.
굉장히 쉽죠? 1번 미적중입니다. 구멍이네요. 구멍. 이렇게 그러면 rebet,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저는 31, 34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두 배 $12의 베팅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어요.
No more bets.
15번 미적중이죠. 저는 second dozen을 잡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2, 그리고 달러, 달러, 그리고 $36.
No more bets.
이렇게 두 배로 베팅을 들어가서 9 street을 잡았어요. 28번 미적중이죠. 이런 경우에는 rebet 누르고요. $72로 베팅을 올려줍니다.
No more bets.
이렇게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먹고 수익이 어느 정도 올랐는지 보고 비교해 본 후에 베팅 조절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48, 이렇게 $72에서 같은 금액에서 한번 베팅 한번 더 들어가요.
No more bets.
이렇게 3번 미적중 같은데, 그렇죠. 아까 저걸 커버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전 두 배로 14만 4천 원으로 베팅 들어갑니다.
No more bets.
이렇게 33번 1번 들어갔으면 문제였죠. 이렇게 해서 $48 한 번 더 먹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7번, 7번은 적중이죠.
No more bets.
이렇게 해서 현재 $72. 여기에서 이제 다시 이제 리셋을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3 베팅으로 부담 없이 다시 시작합니다.
No more bets.
전략 시스템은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이렇게 딱 구멍이네. <laughs> 4번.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미들을 잡는다고 하면 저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겠습니다. 그리고 2배. $12. 현재 $69 수익 보고 있고요. 5번이죠. 5번은 미적중입니다. 4번, 5번 연속. 진작 잡았어야 되는데 잡았네요. 이렇게 28번, 33번, 그리고 이렇게 해서 $36로 스핀 한번 돌아갈게요. 현재 $57 수익 보고 있고요. 목표는 $100입니다. 29번 이렇게 적중했죠. 이렇게 그럼 다시 한번 $36로 스핀 돌아갑니다. 현재 $69. 여기서 먹게 되면 이제 한 단계를 내리던 아니면은 완전히 리셋을 하던 이제 그거는 제 마음인 거죠. $81 들어왔고요. 그러면은 새로 시작하죠. 이렇게 스핀 $3 베팅으로 이제 $81 수익 보고 있고요. 31번 미적중이죠. 네, 여러분 이렇게 어렵지 않은 방법으로 베팅을 하고 좀 안정적으로 번호들을 커버하니까 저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2배,
No more bets.
그리고 미적중일 경우에는 2배로 베팅을 올리시고요. 네. 자, 이건 아까 34번, 35, 36번이 좀 찜찜하긴 했었습니다. 오케이. 중간에 아무 번호가 없네. 둘, 셋. 그리고 $18에서 아이고, 더블을 못 쳤네요. My bad. 더블 안 하길 잘했네. 34. 그럼 여기서 더블 치고요. 스핀 돌아갈게요. 현재 $48 수익 보고 있고 $100가 목표입니다. 25번. 이거는 적중이죠. $12 적중. 이렇게 rebet. 그리고 스핀 들어갈게요. 36번. 와, 그쪽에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무튼 미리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네요. $72 두 배로 해서 베팅 올라갑니다. 원. 네, 거기도 구멍이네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두 배로 $144 한번 베팅 들어갑니다. 23번. 오케이, 이건 적중이죠. 이번 타임은. 오케이, rebet 스핀 들어갑니다. 총 10개 번호가 구멍이죠. 이렇게 5번. 5번 진 것 같은데? 아니구나, 이겼구나. $48 한 번 더 이겨야 돼요. 여기서 이 단계에서 한 번 더 적중이 되어야만 8번 구멍 같은데? 그렇죠. 구멍이죠. 여기에서 두 배로 28만 8천원 베팅 들어갑니다.
No more bets.
베팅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두 번 정도만 적중하면은 바로 플러스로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요번에 무조건 적중해야 돼요. Do or die.
No more bets.
딱 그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서 적중이 돼야 살아남느냐 죽느냐인데, 이렇게 해서 $96의 수익을 봤죠, 여러분. 처음에 3 split으로 시작하시고 미적중일 경우에는 3 split을 늘려서 6개 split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또 미적중일 경우에는 9개로 늘리셔서 계속해서 더블로 치고, 물론 seed money가 크게 있으면은 정말 끝이 없이 갈 수가 있죠. 그죠? 언젠간 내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전략 시스템이에요. 하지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100만원, 200만원 뭐 이렇다라고 하면은 한 7단계, 한 8단계 정도까지 가주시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전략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세션에서 또 다른 전략 시스템으로 여러분과 함께 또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타 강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